자, 다시 시작. 여기서 자, 시작. 자, 툭, 툭 모두 앞으로 보고 여기서 밀고 방향 보고 밀고 거기서 체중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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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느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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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렇게.
근데 이게 그러면 여기에 수직으로 찍는 게 아니 여기
오케이? 아니야. 지금, 아니, 지금처럼 움직인 상태에서도 이렇게 해도 수직인 거야. 근데 일부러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다는 거야.
아, 근데 이 수직은 나오잖아요.
응.
여기서.
천천히 해봐. 천천히, 천천히. 자, 여기 어깨 죽지 밑에 여기, 여기죠? 자, 봐봐. 여기서 힘의 중심 툭, 툭, 요런 거야, 요런 거. 자, 봐봐. 여기인데 요쪽으로 요, 요 반틈으로 이렇게 툭 밀 거잖아. 그치? 빼. 툭 밀 거잖아. 빼. 요런 눌림이야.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눌림이란 말이야. 그럼 여기서 체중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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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뒤에서 밀어주면 끝나. 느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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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런 식으로.
어.
오케이?
원장님 이게 위치가 여기가 아니고 이쪽 부위가 아니고 이쪽.
응. 와이, 거기 아니고 거기지. 응.
아.
거기만이야. 거기만. 선생님 거기 아니고.